텐트촌과 야영장을 운영하는 방안까지 검토되고 있지만 이 또한 졸속 대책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MBC 뉴스 손하늘입니다.
김영환 충북지사와 충북 정치권이 각종 규제로 차별만 받아온 충북을 위해 특별법 제정을 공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도심 주택에 마약 재배 공장을 차리고 유통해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마약을 구매한 평범한 20, 30대 직장인들도 무더기 입건됐습니다. MBC 충북의 LH 임대아파트 석면 불법 철거 보도와 관련해 고용노동부와 환경부가 실태조사에 나섰습니다. 현장에서 석면에 노출됐던 노동자들까지 추적합니다. 진천의 민자 7천억 원 규모의 중부권 최대 관광단지 조성이 추진됩니다. 진천군이 확정한 민선 8기 공약 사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입니다. 국토의 정중앙에 위치한 충북은 전국을 연결해주고 호수의 물까지 제공하지만 혜택 대신 규제만 잔뜩 받고 있죠. 충북지사와 도의회, 지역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올라가 합당한 보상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충북 발전의 장애 요인 가운데 첫 번째로 꼽히는 건 산맥으로 둘러싸인 지형적 특성입니다. 서쪽으로는 마이산에서 좌구산, 속리산으로 이어지는 한남 금북 정맥이, 동쪽에도 소백산과 민주지산을 지나는 소백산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유산이지만 지역을 연결할 도로나 철도를 낼 때는 비용을 크게 키워 타당성 조사에 걸림돌이 될 때가 많습니다. 동남부 4군과 단양, 제천을 소멸 위험 지역에 빠지게 한 원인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은 역설적으로 풍부한 수자원입니다. 충북은 한강수계와 금강수계가 모두 흐르는 지역으로 담수량 1, 2위를 다투는 충주댐과 3위 대청댐을 갖고 있습니다. 산업용수는 물론 약 3천만 국민의 식수원으로 쓰여 엄격하게 관리되다 보니 주변 주민들은 각종 규제에 시달립니다. 충청북도가 추산한 피해액은 연간 10조 원. 김영환 충북지사와 충북도의원들이 국회를 찾은 건 이런 피해를 보상해달라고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침묵으로 인내하여 왔지만 지나치게 과도하고 불합리한 규제는 이제 만연한 불신과 분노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방법은 충북지원 특별법 제정.
서해 5도 지원 특별법과 독도 등 도서지역 생태계 보전 특별법처럼 충북만을 위한 지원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충북처럼 규제 과잉 지역에 만드는 교통망은 국가가 묻지마 지원을 할 수 있게 하거나 호수 주변 규제를 해제하되 오폐수 유입을 막는 채집 처리 시설을 정부가 만들게끔 의무화하는 등의 내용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연간 6조 원이 넘는 해양수산부 예산 가운데 10%는 바다 없는 내수면에 배정하게 하는 조항까지.
그 여성들이 사회적 약자였을 때 affirmative action을 주듯이 지역의 균형 발전을 해소하기 위한 정부의 특단이 필요하고 그런 것을 지원할 수 있다는 내용을 이 법안에 집어넣어야 되지 않는가.
충북 여야 국회의원 6명도 특별법 제정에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국회에서 여러 가지 토론회들을 거치면서 어떤 그 정당성에 대한 정치권의 합의를 이끌어낸다면은 특별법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대통령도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다며 정부 설득과 함께 충북 의원들의 입법을 도와 내년 상반기까지 법 제정을 끝낼 계획이라고 밝힌 김영환 지사. 뜻대로 되지 않으면 충북도민과 함께 규제 불복종 운동에 나설 것이라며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
서울 도심 다세대 주택 안에서 마약을 재배해 유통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압수한 양만 11kg, 한 번에 14만 명이 투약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이채연 기자입니다.
서울 도심의 평범한 다세대 주택. 안으로 들어서자 암실처럼 꾸민 방에 대마를 심은 화분들이 빼곡합니다. 잘 자라도록 LED 전등과 선풍기까지 틀어놨습니다. 한쪽엔 씨를 발아시킨 모종이, 다른 한쪽엔 마약으로 쓸 말린 대마가 보관돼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20대 남성 2명이 다세대 주택 2개 호실을 월세로 빌려 차린 마약 공장입니다. 이곳과 또 다른 보관 장소에서 압수된 마약은 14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11kg, 12억 6천만 원어치입니다. 압수된 마약 6종 가운데는 환각 효과가 필로폰의 300배에 달한다는 LSD와 신종 ADB 부티나카도 나왔습니다. 이들은 아파트 양수기함 등에 마약을 숨겨두고 금전 거래가 성사되면 위치를 알려주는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마약을 유통했습니다.
대마 성분이 확인됐습니다.
주로 수도권과 충청권에 유통됐는데 얼마나 유통됐는지는 확인이 쉽지 않습니다.
일단 텔레그램이라는 것이 수사기관의 추적을 피하기 쉽고 은밀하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유통 방법으로.
경찰은 마약을 사고 판 22명을 붙잡아 형사 입건하고 이 가운데 마약 공장을 차린 20대 2명 등 6명을 구속했습니다. 이들 모두 30대 이하였습니다.
예전에는 그 전문적인 그 조직책 이런 사람들만 마약을 취급할 수 있었는데 SNS나 다크웹에 그 접근이 쉬운 젊은 층들이 단속이 안 될 거라고 안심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또 해외로 도주한 최상위 총책 2명에 대해 인터폴 적색 수배령을 내리고 이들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
아버지를 폭행해 숨지게 한 50대가 체포됐습니다. 영동경찰서는 지난 28일 새벽 80살 부친을 여러 차례 때려 숨지게 한 51살 아들을 존속상해치사 혐의로 붙잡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숨진 80대의 몸에서 외상을 확인한 경찰은 외력에 의한 사망이라는 국과수의 소견을 받고 장례 절차 도중 연락이 두절됐었던 50대 아들을 찾아 살해 용의자로 검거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아들은 핀잔을 듣다 홧김에 그랬다며 범행을 일부 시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H가 노후 임대 아파트를 리모델링하면서 석면을 불법으로 철거했다는 MBC 보도와 관련해 고용노동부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 범위를 전국 그린 리모델링 대상 아파트 100여 곳으로 확대하고 석면에 노출된 노동자들이 얼마나 되는지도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조미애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노후 임대 아파트를 리모델링하면서 석면 해체 작업 없이 공사를 강행한 LH. MBC 취재로 확인된 곳만 충청권에서 9개 단지에 이릅니다. 고용노동부가 전국으로 실태조사를 확대했습니다. 대상은 그린 리모델링 사업 대상인 LH 노후 임대 아파트 106개 단지로 석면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단지가 몇 곳인지, 이 가운데 해체 신고 없이 석면이 일반 철거로 진행된 곳은 얼마나 되는지 전수조사할 예정입니다. 무방비 상태로 자재를 뜯어내 석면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높은 노동자 현황 파악에도 나섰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불법 석면 철거 과정에서 석면 분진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노동자가 얼마나 되는지 건설업체를 중심으로 추적 조사도 벌이기로 했습니다. 최소 10년의 잠복기를 거치는 석면 피해 특성상 향후 구제를 위한 최소한의 근거를 만들겠다는 취지입니다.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놓지 않으면 석면 노출을 증명할 수가 없어서 석면 노출과 질병 발생 간 상관관계를 규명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구축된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주기적인 추적 조사를 실시하여 질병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환경부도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LH가 석면 폐기물을 불법으로 처리한 경위에 대해 조사하는 한편 입주민 피해 여부도 살핀다는 계획입니다. 환경부는 석면 분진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큰 입주민들을 찾아 기록 관리하기로 결정하고 공사 가구와의 인접성 등 구체적인 기준에 대해 관계기관의 자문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뒤늦게나마 고용노동부와 환경부가 LH 불법 석면 철거 실태 조사에 나서긴 했지만 대책을 내놓겠다던 LH는 여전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미희입니다.
정부가 가습기 살균제 피해를 참사로 인정한 지 11년을 맞이한 가운데 충북 환경단체가 도내 피해자들의 피해 구제를 촉구했습니다. 청주 충북환경운동연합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도내 피해 호소자가 203명에 달하고 이 중 53명이 숨졌지만 정부가 인정한 피해자는 절반 정도인 106명에 불과하다며 조속한 배보상 등의 기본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또 재발 방지책으로 분사형 생활화학 제품에 대한 흡입 독성 안전시험 의무화를 요구했습니다. 진천군이 혁신도시와 인접한 곳에 중부권 최대 관광단지 조성을 추진합니다. 시 승격의 기반이 될 수 있는 대형 프로젝트인데 이 사업을 포함해 진천군의 민선 8기 공약 사업이 모두 확정됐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평택 제천, 중부고속도로와 수십 분 거리, 향후 인근 혁신도시에 수도권 내륙선 철도까지 지나갈 진천군 초평면 금곡리 일대. 수도권과 한층 가까워질 이 교통의 요지가 진천군이 추진 중인 대규모 복합 관광단지 예정지입니다. 7천억 원 규모의 민자를 유치해 관광 휴양시설과 호텔, 아울렛과 컨벤션 등이 가능한 중부권 최대의 민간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 낙후된 그 지역의 개발을 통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고 또 나아가 진천시 건설에 큰 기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접근성에 배후 인구가 충분하고 무엇보다 전체 대상지의 86.7%가 군유지라 토지 확보가 쉽다는 점이 강점. 지난 6월 사업 참가 의향서를 받은 결과 전국의 34개 업체가 냈을 정도로 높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10월 말에는 참여 컨소시엄의 사업 제안서를 받게 됩니다. 유수의 기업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느냐가 일단 관건이 되겠죠. 그리고 11월에는 바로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한다는 게 진천군의 계획입니다.
금곡지구 개발을 비롯해 진천군이 확정 발표한 공약 사업은 5대 분야 88개, 진천형 일자리 7,000개 창출과 백곡호 레이크파크 조성 사업, 시 승격을 위한 진천읍 아파트 1만 세대 공급, 문백과 초평 산업단지 조성 등이 포함됐습니다.
1인당 GRDP 9만 불, 군 예산 9천억 원 확보, 9년 연속 투자유치 1조 원 달성을 핵심으로 한 999 시대 개막을 앞당겨 진천시 승격이라는 원대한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진천군이 추산한 민선 8기 공약사업의 소요 예산은 2조 4,935억 원. 전체 70%가 넘는 민간 투자와 국비를 제때 확보하는 데 진천군의 역량을 얼마나 결집할 수 있느냐가 성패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청주시가 국토교통부에 조정지역 해제를 거듭 공식 요청했습니다. 청주시는 올해 1월부터 7개월 연속 조정지역 지정 요건에서 벗어났고 주택가격도 뚜렷한 하락세로 전환돼 규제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며 지정 해제를 요청했습니다. 청주시의 조정지역 해제 요청은 2020년 11월과 올해 5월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청주 지역 주택가격 상승률과 주택 보급률, 분양권 전매 거래량 등의 규제 요건은 모두 조정지역 지정 요건을 벗어났지만 최근 2개월 청약 경쟁률이 최고 20대 1을 기록해 지정 요건 10대 1을 넘어섰습니다. 예산 조기 소진으로 중단됐던 지역화폐 청주페이의 10% 인센티브 지원이 9월부터 재개됩니다. 청주시는 9월 7일 시의회에서 인센티브 예산이 처리되면 이튿날 8일부터 10% 인센티브 지급을 즉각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인센티브 충전 한도는 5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내년에는 국비 지원 규모에 따라 인센티브 지원 규모를 재조정할 예정입니다. 충주 법조타운이 안림동으로 이전합니다. 대법원 행정처 심의위원회는 청주지법 충주지원과 청주지검 충주지청의 신청사 이전지로 안림 도시개발지구를 선정했습니다. 구체적인 이전 계획은 나오지 않았으며 안림 도시개발지구 추진 속도와 발맞춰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현동에 있는 현재 법조타운은 건설된 지 40년이 넘고 주차장이 좁아 민원인의 불편이 제기돼 왔습니다.
MBC 충북 8월 시청자위원회가 오늘 대한건설협회 충북도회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시청자위원들은 민선 8기 지방정부 교체로 각 분야의 변화가 크다며 정책의 일관성 측면에서 현안 사업을 조명하고 찬반이 엇갈리는 이슈에 대해서는 다양한 분야 이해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기현 MBC 충북 대표이사 사장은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있는 접근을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본격적인 개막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엑스포 조직위는 오늘 괴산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과 통역 등을 맡을 자원봉사자 500여 명이 발대식을 통해 행사 예행 연습에 나섰고 엑스포 SNS 채널에는 10만 응원 릴레이 등 각종 홍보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2015년 이후 7년 만에 열리는 이번 엑스포는 관람객 72만 명을 목표로 9월 30일부터 10월 16일까지 17일 동안 괴산읍 유기농 엑스포 광장에서 개최됩니다. 괴산군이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정하는 김치 원료 공급단지로 선정됐습니다. 김치 원료 공급단지는 대규모 저온 저장시설과 절임 생산시설을 조성하는 곳으로 원료 조달과 접근성을 고려해 중부권에서는 괴산군이, 남부권은 전남 해남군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두 곳의 김치 원료 공급단지에는 2025년 시범 운영을 목표로 4년간 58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배추 10,000톤 저장시설과 일일 처리 물량 50톤 규모의 절임 가공시설 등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장섭 국회의원이 정부의 유류세 인하분을 소비자가 직접 환급받도록 하는 내용의 일명 유류세 직접 환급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장섭 의원은 유류세를 법정 한도인 37%까지 내렸는데도 실제 소비자 가격에는 충분히 반영되지 않고 정유사 등 공급자의 이익만 불리고 있다며 정유사나 주유소의 가격 인하에 기대지 않고 소비자가 직접 세금 인하분을 환급받도록 하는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안을 냈습니다. 이장섭 의원은 법률 발의 배경으로 유류세 인하 3주 뒤인 7월 23일을 기준으로 인하폭을 가격에 반영한 주유소는 전체의 20%에 그쳤다는 에너지 소비단체 이컨슈머 에너지 석유시장 감시단의 조사 결과를 인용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